자, 라스베가스에서 하루 숙박을 하고 이제 첫 번째 아침입니다. 지금 이제 오전 6시 30분 정도인데 벌써 굉장히 밝아졌어요. 지금 요 앞에 아침을 먹을 거를 좀 사러 나가는 길입니다. 맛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근데 상점들은 다 문을 닫았죠. 아침 너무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문 연 곳은 없어요. 다 보시는 것과 같이 문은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CVC라는 편의점 같은 곳인데 굉장히 큰 곳이 하나가 있어요. 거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호텔 바로 옆에 CVS네요. CVC가 아니라 CVS. 네, 발리스 호텔 바로 옆에 있었고, 네, 여기 뭐 CVC 원래는 pharmacy네요. Pharmacy 약국. 근데 아직 문을 안 열은 것 같네요. 아, 여기가 entrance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아, 일로는 들어가는 곳이 아니네요. 옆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라스베가스 모습입니다. 앞에 벨라지오 호텔, 옆에 코스모폴리탄. 네. 자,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 entrance네요. 아, 여기서 코로나 flu 백신 여기서 맞네요. 여기서 맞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이게 약국인데 미국에서는 약국에서 백신을 맞습니다. 뭐 약국이지만 뭐 이것저것 많이 팝니다. 자, 여기 먹을 것도 있고요. 아침에 뭐 샐러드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아직은 먹을 게 이렇게 많지가 않네요. 지금 네, 먹을 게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럼 요거트? 요거트 종류들은 있네요. 그리고 주스. 어떤 거를 먹을까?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도 있고. 아, 코코넛 water. 제가 좋아하는 코코넛 water. Original flavor. 뭐 이런 게 있네요. 자, 근데 생각했던 것처럼 제가 먹고 싶었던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거트를 하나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트를 자, 오늘은 왠지 peach가 먹고 싶네요. Peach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Peach 요거트. 이거 하고 약간 출출하니까 과자 종류를 하나 살까요? 과자. 아, 쿠키도 맛있겠네요. 쿠키. 아, 쿠키를 하나 사야 되겠어요. 맛있어 보이는 쿠키를. 어떤 쿠키가 맛있을까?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을 대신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거 제가 좋아하는 건데, 요거 맛있어요. 요거 아침 요거 하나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맛있을 것 같네요. 요것도 맛있고, 아, 요거 롤케이크도 맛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다 모든 게 맛있어 보이죠? 근데 가격이 상당히 비싸네요. 요게 2불 27센트네요. 왜 이렇게 비싸지 이거? 이거 이렇게 비싼 거 아닌데. 그래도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요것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과도 있네요. 99센트. 바나나도 있고. 아, 그러면은 그래요. 바나나도 하나 살까요? 아니야, 애플을 하나 살까? 아, 뭘 먹지? 갑자기 어려워졌네요. 예. 그냥 과일은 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점심때는 뷔페를 먹으러 갈 예정이거든요. 그럼 거기서 샐러드랑 뭐 과일은 많이 있으니까 아침은 간단하게 이렇게 요거트하고 초콜릿 빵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pay하는 곳이 저기서 pay를 하네요. 그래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라스베가스 메인 스트리트에 있는 시저스 팔라스라는 호텔 옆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아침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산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걸어가도록. 자, 여기는 플라밍고 호텔. 네, 쭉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저스 팔라스 호텔 앞에 가든 모습입니다. 네, 여기는 생긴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링크 호텔. 네. 여기는 하라스 호텔입니다. 하라스 호텔의 아침. 바로 옆에 링크 호텔이 있고요. 하라스 호텔. 여기는 시저스 팔라스 호텔에 있는 더 포룸 샵라는 곳인데 아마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쇼핑몰이. 자, 옆에는 이렇게 하라스 호텔이 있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면은 트레저 아일랜드 호텔도 보이고, 여기 보면 미라지 호텔이 이제 왔네요. 미라지 호텔. <clears throat> 간판이 굉장히 커다란 간판이 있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곳이 미라지 호텔. 밤이 되면은 여기서 화산 불꽃쇼도 하는 곳입니다. 네, 물이 아주 시원하게 흐르고 있네요. 자, 아침에 라스베가스 모습입니다. 네, 점점 트레저 아일랜드 호텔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이는 곳이, 이곳이 베네시안 호텔. 이 옆에 보이는 곳이 베네시안.
여기가 트레저 아일랜드에서 하는 미스테리 쇼, 미스테리, 네, 뭐죠? Cirque du Soleil라는 쇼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 지금 바로 옆은 베네시안이고 바로 옆은 파라조라는 또 호텔이 있습니다. 파라조. 이 앞에 스타벅스도 있고요. 저 앞에 멀리 보이는 곳은 윈콜이라는, 윈이라는 호텔이 있고 앵콜이라는 호텔, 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름은 다른 호텔입니다. 자, 계속 더 앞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Discount 그랜드 캐년 투어라고 써있네요. 이렇게 그랜드 캐년 투어할 수 있는 이런 헬리콥터를 타고서 그랜드 캐년 투어하는 곳이네요. 여기는 이렇게 라스베가스 위를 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아직 문은 안 열었습니다. 바로 옆에 아직 트레저 아일랜드 그대로 있고, 네, 여기도 네, 이런 모양으로. 저기에 트럼프 호텔, 네, 트럼프 호텔이 딱 보이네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베가스 아침에는 이렇게 homeless people도 많이 있네요. 아이고, 눈부시다. 엄청 눈부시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것은 패션쇼? 네, 쇼핑몰입니다. 네, 패션쇼. 네, 여기 패션쇼 쇼핑몰 입구입니다. 여기가. 여기 랍스터 샌드위치 파는 곳도 있네요. 네. 네, 여기까지 오고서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는 윈 호텔. 다시 여기서 이제 길을 건너서 반대편으로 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윈 호텔 앞에 와 있습니다. 아까 건너편에 그 패션쇼 쇼핑몰 이제 길 건너편에 있고요. 저는 지금 길을 건너서 반대편 쪽으로 왔습니다. 네, 바로 옆에 이제 파라조 호텔이 보이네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